네, 안녕하세요. 레너드입니다. 자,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부대 지정과 건물 지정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대 지정 같은 경우는 부대 지정과 건물 지정 똑같은 게 뭐냐면은, 자, 컨트롤 누르고 1번부터 0번까지 1, 2, 3, 4, 5, 6, 7, 8, 9, 0입니다. 1번부터 0번까지 부대 지정과 건물 지정 할 수 있어요. 자, 컨트롤 누르고 뭐 드래그를 해서 뭐 1번 아니면 뭐 이제 하나하나씩 하시고 싶은 분들 컨트롤 누르고 뭐 시즈 모드는 시즈 탱크는 뭐 F 뭐 1번 1번 지정하고 뭐 vulture는 뭐 2번, 컨트롤 떼지 마세요. 그리고 골리앗은 뭐 3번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따로따로 따로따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이제 빠르게 뭐 대충 그냥 뭐 드래그해서 뭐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, 뭐 8번, 뭐 9번 이렇게 그냥 한 번에 가겠죠? 유닛이 이렇게 한 번에 많은 유닛이 가겠죠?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냥 단순하게 유닛 부대 지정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 자, 건물 부대 지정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저그편으로 보여드릴게요. 저그편으로. 저그나 뭐 플토나 뭐 테란 똑같아요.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자, hatchery 누르고 1번, hatchery 누르고 2번, 컨트롤 떼지 마시고 hatchery 누르고 3번, 그리고 4번 누르고 5번 누르고 6번 이런 식으로 1, 2, 3, 4, 5, 6 이렇게 건물 지정을 하실 수 있잖아요. 건물 지정을 하는 이유는 이제 뭐 랠리 포인트를 이쪽에 찍고 싶다, 이렇게 이쪽으로 찍잖아요. 그럼 이제 유닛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뽑으면은 다 한 곳에 가겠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대 지정을 하면은 예, 좋습니다. 건물 지정하면 좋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물 지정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건물 지정할 수 있겠죠. 자, 간단해요. 부대 지정과 건물 지정은 똑같습니다. 단순합니다, 여러분들. 컨트롤 누르고 1번부터 0번까지 하시는 겁니다. 고맙습니다. 레너드였습니다.